안녕하세요 여러분, RocketPunch 제유영입니다. 자, 오늘은 모노포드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는데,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 모노포드를 왜 쓰는가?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즘에 삼각대도 워낙 이제 카본으로 경량화돼서 나온 게 많다 보니까 굳이 이걸 가볍다고 어, 쓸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으로 사실 모노포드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었는데, 얼마 전에 제가 배구장 촬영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이제 사람이 한 명 한 명이 큰 자리를 차지할 수가 없어요. 기동성도 있어야 되잖아요. 또 막 자리 옮겨가면서 잘 보이는 데서 찍어야 되니까 바디 떨방이나 렌즈 떨방만 가지고 찍기에는 뭔가 불안하고, 그래서 이제 받칠 게 필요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막 쓰는 걸 보니까 딱 모노포드를 쓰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배구장을 처음 가봤으니까 막 삼각대 펴고 있으니까 이제 요원분께서 오셔가지고 아, 여기 삼각대는 펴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모노포드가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최근에 이제 캠핑을 다니면서 일 인 촬영을 많이 하는데, 캠핑 가서는 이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막 높낮이를 엄청 자주 변경을 하거든요. 근데 삼각대를 다리가 세 개니까 <laughs> 세 개를 풀었다 폈다 하기에는 아 뭔가 번거롭고 귀찮고 그렇게 돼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모노포드가 아무래도 이제 다리가 하나다 보니까 빨리빨리 할 수 있는데, 검색하다가 보니까 이제 원터치식으로 된 모노포드를 발견을 했어요. 제가 이제 처음에 샀던 거는 아이푸티지 사의 코브라 쓰리라는 제품인데요. 일단 두 개 다 컨셉은 똑같아요. 원터치고, 다른 점은 얘는 여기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다시 내릴 때도 버튼을 누르고 내리는 방식이고요. 요거를 좀 잘 썼는데 우연하게 이 와이씨 어니언사의 파인타 프로 제품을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이런 버튼 방식이 아니라 이런 레버 방식이에요. 똑같이 당기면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러면 버튼 누르는 거나 레버 당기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는 뭔가 눌러도 좀 매끄럽게 안 내려오고 뭔가 이렇게 좀 뻑뻑해요. 그리고 내가 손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더 깔끔하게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얘는 정말 레버만 딱 당기면 스무스하게 바로 내려가고, 내릴 때도 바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만약에 제가 인터넷에서 두 개를 동시에 봤다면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직접 사용해 보면 파인타 제품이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이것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촬영하다 보면은 뭔가 레버를 건드려서 이렇게 갑자기 내려가거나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쪽에 락이 있어 가지고 이거를 락을 잠그면 레버를 눌러도 작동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 레버를 다시 풀어주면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기능이 몇 가지가 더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레버를 당기면 내려가죠. 근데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밟는 쪽에 이런 페달이 있거든요. 이 페달을 밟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각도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이제 모노포드이기 때문에 각도를 조절할 때, 물론 이제 저는 이런 볼 헤드를 쓰고 있어 가지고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풀어서 하는 것보다 그냥 바로 발로 밟고 이렇게 조정을 하면 바로바로 이렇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밟으면 이렇게 고정이 딱 가운데에서 돼서 다시 고정이 되고요. 그리고 최대 높이가 백육십이고요. 그리고 최소 높이는 칠십팔까지 내려갑니다. 이 외에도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밑에 페달을 밟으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 힘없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있는 레버를 돌리면은 장력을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장력을 좀 세게 조절을 한다면 거의 이런 식으로 엄청 뻑뻑하게 돌아가거든요. 뭐 이렇게 멈춰놓고 이렇게 자주 찍는 일이 있다 이러면은 장력을 좀 높이시면 되고, 아니면 막 자유롭게 막 돌리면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촬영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장력을 좀 낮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배송이 올 때는 이 볼 헤드가 없이 그냥 이렇게 배송이 옵니다. 그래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볼 헤드를 꽂거나 아니면 비디오 헤드를 꽂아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별매품으로 판매하고 있는 비디오 헤드가 따로 있고요. 하지만 뭐 아무거나 꽂아도 사분의 일이나 아니면 뭐 팔분의 삼 볼 헤드 꽂으시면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거 꽂아도 좋고요. 저는 가벼운 게 좋아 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던 레오포토사의 볼 헤드를 꽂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제 나사홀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암 같은 거 꽂아 가지고 이제 모니터 같은 거 달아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삼각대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자동식으로 딱 삼 단으로 걸쳐진, 요즘 이런 거 많잖아요. 아실 거예요 아마 뭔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좁은 공간으로 더 높이를 높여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반대로 아예 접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가방에 넣을 때 이제 작아지니까 좋은 것도 있는데 아래쪽에 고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여기 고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모노포드 자체로 굳이 발 크게 안 벌리고 그냥 이 자체로 그대로 이렇게 계속해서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이렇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게 또 좋았던 점 하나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딱 눌러서 빼면 빠진단 말이죠. 그러면 이걸 뺀 거를 어떻게 하냐, 기둥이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다이렉트로 여기에 꽂으시면 딱 장착이 됩니다. 그러면 볼 헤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로우 앵글, 낮은 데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아쉬운 점이 없냐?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없는 게 없죠. 제품이라는 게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 처음에 이 아이푸티지 제품을 사용할 때 이 최소 높이가 생각보다 높은 거예요. 와이씨오니언도 마찬가지로 최소 높이는 이게 최소 높이인데 생각보다 높죠. 특히 캠핑은 이제 텐트에서 앉았다 일었다 엄청 하잖아요. 근데 아, 애매한 각도 때문에 <laughs> 좀 애를 먹고 했었는데, 그나마 이 파인타는 아까 보여드렸던 다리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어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래쪽 삼각대 쪽에다가 장착을 해주고 반자동 다리를 이렇게 좀 높이 해주면 그나마 좀 괜찮은 각도로 촬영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완화가 되긴 하는데, 요 구간만큼은 또 아쉽단 말이죠. 최소 높이가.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현재는 음, 이렇게 낮은 제품은 아직까지 이런 원터치식 제품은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캠핑 갈 때는 어떻게 하냐면, 밖에서 촬영하거나 일반적일 때는 이 파인타를 쓰고, 안에서 촬영할 때는 그냥 안에서 사용하는 용으로 삼각대를 조그만한 걸 파인타 프로가 못 촬영하는 그 높이만큼만 딱 세팅을 해놓고 안에서는 그걸 사용을 하고요. 그 외엔 전부 이 파인타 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아무래도 봉이다 보니까 부피가 작아서 자리를 덜 차지하기 때문에 한번 맞들리고 나니까 엄청 자주 가지고 다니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안 써볼 때는 몰랐어요, 이게 왜 좋은지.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뭐 일 인이서 촬영하는 브이로그라던가 자기가 뭐 혼자 촬영하는데 화각이나 구도를 계속 바꿔야 된다, 이런 케이스에는 이 제품을 사용하면은 신세계를 느꼈어요, <laughs> 처음에. 그래서 너무 편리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것도 카본이기 때문에 무게를 다 해도 이 킬로그램가 채 안 되는 뭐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그냥 엄청 가벼워요. 같이 동봉되어 오는 이 삼각대 가방이 엄청 고퀄이에요. 시원시원하게 잘 열리고, 이 가방 안에 삼각대랑 이 모노포드 두 개를 다 넣어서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넣으면 안에 이렇게 넉넉하기 때문에 모노포드 위에 이제 볼 헤드를 달아도 그냥 가방에 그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삼각대, 픽디자인 삼각대도 이렇게 하나를 넣어도 넉넉하게 잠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 어 최대 세 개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모노포드 두 개, 픽디자인 삼각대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도 놓고 이제 촬영 갈 때도 있고, 가방도 너무 좋아 가지고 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환경이 있잖아요. 막 자주 옮겨야 되고 혼자 촬영하고 아니면 큰 공간을 차지하면 안 되는 그런 촬영장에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배구, 농구 뭐 이런 실내 스포츠 경기라던가 아니면 뭐 사람이 많은 지역에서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찍기에는 뭔가 좀 불안하고 할 때 이 모노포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은 아래쪽에 제가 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 놓을 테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로바.